이런 게 헷갈려서.
나는 프리랜서는 일단 사업이라고 보거든요. 직장운은 아니고 말 그대로 프리랜서잖아. 어떤 일, 뭐 장사를 하던 이렇게 유튜브를 찍던 예술을 하던 방송을 하던 다 보면은 프리랜서들이거든. 내가 많은 사람들을 보지만 사람마다 내가 가야 될 사주는 타고나는 거야. 그냥 조용하고 평탄한 사주들은 직장을 들어가도 그 환경에 적응을 굉장히 잘하는데 좀 뛰어난 사주들이 있어. 사주가 굉장히 강하다든지 고집이 강하다든지 이 사주에 따라서 강한 사람들 이렇게 보면은 대체적으로 내가 혼자서 할 수 있는 일들을 굉장히 잘하거든요. 혼자서 할 수 있는 일들을 잘하니까 나는 프리랜서가 잘 맞아. 남들한테 이제 구애 안 받고 간섭 안 받고 눈치 안 보고 내 방식대로. 근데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나는 첫 번째로는 일단 배워야 한다 그래. 이제 혼자서 뭐를 잘하는 사람이 있고 여럿이서 이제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혼자서 잘하는 사람은 내가 공부를 해서 그 재능을 배워서 풀어먹는 것밖에 없어. 근데 성격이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활동을 못하는 성격이 있어. 말도 잘 못하고. 이런 사람들은 끼가 많다고 봐.
음,
끼는 있는데 남들 앞에서 보여주질 못해.
음,
내 끼를 얘기를 못해. 그럼 혼자서 해야 돼. 글 쓰는 거 작가가 많고 게임하는 사람들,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도 그렇고 하다못해 혼자 구멍가게 차려놓고 혼자 앉아서 하는 사람들도 프리랜서고 사업가거든.
음,
혼자서 하는 성향들은 그냥 자기가 혼자 가진 재주 갖고 살 수 있고, 내가 여럿이서 사람을 끌고 다니는 성향들은 우두머리과야.
음,
그렇기 때문에 프리랜서를 하더라도 좀 학벌이 좀 높아야 또 성공도 할 수 있고 출세도 할 수 있고.
음,
근데 직장을 다녀도 한 가지만 잘하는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은 내가 아는 거 그거 한 가지만 해야 돼.
음,
오로지 한 가지만 잘하는 사람들이 금융권에 많아.
음,
금융경찰에 보면은 내가 맡은 업무 그거 하나만 잘하면 되거든.
음,
그래서 직장을 다녀서 좋을 사람들은 직장을 다니는 게 좋은데 사주가 센 사람들은 다녀도 조금 일복이 많고 고생이 많아.
음,
근데 또 대체적으로 보면은 사주가 센 사람들은 직장도 좋은 데를 못 간다. 응?
음,
나는 열심히 노력해서 취직을 했더니 직장이 너무 안 좋은 데야. 일도 많지만 어떤 데는 또 보면 일도 없어. 그래서 월급도 막 안 나와.
음,
노력은 하는데 안 돼. 진짜 그런 사람이 있고, 그냥 생각 없이 이력서 뚝 던졌는데 들어가서 나 편하게 직장 생활하고 있어. 이런 사람도 있죠. 근데 대체적으로 사주가 센 사람들은 내가 여기서만 힘든 게 아니라 다른 곳을 가도 똑같다고 봐.
음,
억울하면 공부해야 돼. 그래서 공부해서 뭐든지 강한 사람들은 우두머리가 돼야 돼.
음,
무조건 내가 프리랜서로 가야지. 그것도 내가 사주에 타고나야 되고 어느 정도 내가 잘하는 거 한 가지에 있어서 끼가 굉장히 많아야지 프리랜서도 하는 거야.
음, 음,
끼는 없는데 무조건 요즘들 난 사업해야지, 장사해야지, 뭐 해야지, 요즘 흔히들 유튜브 해야지. 유튜브가 얼마나 많아, 방송이. 내가 그만큼 노력도 많이 해야 되고 힘든 시기도 겪어야 되고 시간도 흘러야 되고 내가 그 지식이 있어야 하거든. 근데 지식이 없는데 무조건 그냥 어떻게든 해보면 될 것 같아 하는 성향들이 많은데 그거는 좀 오산이고, 직장을 다녀서 편한 사람들은 직장을 다녀서 편한데 뭐하러 사업이나 프리랜서 가서 힘들어. 그럴 필요가 없다고 보고, 아, 정 너는 직장 다녀도 고생만 뒤지게 했지 빚을 못 본다 하면은 사업을 추천을 하고, 근데 사업에도 내가 프리랜서를 하고 남 밑에서 일을 못 한다는데 내가 재물복이 없어. 재물복이 없는데 어떻게 사업을 해?
음.
고생만 또 뒤지게 하다가 결국엔 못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제 상담하시는 분들 보면은 직장은 좋으니까 너 직장 가서 편하게 살아라는 사람이 있고, 사업을 해도 넌 재물복이 좋으니까 성공을 한다가 있고, 사업을 해야 되는데 재물복이 없어. 그러면 어떡해?
망하죠. 망하죠.
진짜 망해.
어,
대신에 혼자 하는 것보다 누군가랑 이제 궁합을 맞춰서 이제 그렇게 해줘야지 좋지.
음, 음,
그래서 내가 이런 그릇인데 크게 간다고 생각해서 더 힘들어진 사람들이 많다고 봐요. 직장 다닐 수 있을 때가 어떻게 보면 좀 좋은 때라고 봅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